자, 청계산 다 왔습니다. 지금은 이제 발을 씻고로 이제 여기서 내려오고 이제 다 내려왔는데요. 오늘 <clears throat> 청계산 꼭대기까지는 사십 분, 그 다음에 여기까지 예, 내려오는 시간 합치면 어, 한 시간 한 십 분 정도 몇 가지 다 내려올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청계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가장 특징적인 인상적인 게 이 돌계단. 어, 굉장히 이 높은 부분을 돌계, 돌계단으로 이쁘게 잘 해놨다는 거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, 편의시설을 좀 잘 해놨어요. 어, 말하자면 한 오십 명 정도가 모여서 세미나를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도 마련했고, 중간중간에 저 쉬었다 갈 수 있는 곳을 참 많이 마련했다는 것이 또 이 산 특징입니다. 그 다음에 한 가지 지적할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, 헬리콥터장에 소나무가 엄청나게 많이 가지를 뻗어서 어, 헬리콥터가 내려가, 내려올 수가 없어요. 만약에 무리하게 내려오다가는 사고가 날 것 같아요. 그래서 관계자께서는 그 헬리콥터장 옥녀봉 꼭대기에 어, 소나무를 가지치기를 좀 해야 돼요. 안 하면 나중에 큰 사고가 일어날 것 같습니다. 그 특징을 말씀드리고요. 여기서 이제 발을 씻고 이 아래 좀 내려가면 주차장인데요. 어, 주차장에서 어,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